우리는 언제나 집은 자산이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믿음을 흔드는 변화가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1. 인구 감소와 고령화. 한국의 인구는 2020년부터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통계청은 2072년이면 인구가 지금보다 1,500만 명 가까이 줄어들 것이라 예측합니다. 한마디로 사람이 줄어든다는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2024년 기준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약 5분의 1이 65세 이상 고령층입니다. 초고령 사회. 이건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미 진행 중인 현실입니다. 2. 부동산 수요 변화. 인구는 줄고 있지만 당장은 12인 가구가 늘면서 전체 가구 수는 2039년까지 소폭 증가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그 후부터는 가구 수 자체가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줄고 가족도 줄고 결국 사는 집 자체가 줄어든다는 뜻이죠. 공급은 넘치고 수요는 줄고 그 결과는 뻔합니다. 3. 자산이 아닌 짐이 되는 집. 이런 변화 속에서 지금 당신이 가진 집은 과연 10년 후에도 자산일 수 있을까요? 특히 지방은 벌써부터 인구 유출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곧 팔리지도 않고 세금만 내는 집들이 생겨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자산이지만 누군가에겐 짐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4. 양극화와 지역 격차. 수도권과 지방의 양극화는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같은 집이라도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10년 뒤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집은 단순히 보유하는 시대가 아니라 전략적으로 선택해야 하는 자산이 되었습니다. 5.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주거의 목적과 재무 전략을 분리해야 합니다. 내가 살기 위한 집인지 자산 증식 수단인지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둘째, 지역 데이터를 분석하세요. 지방이라도 발전 가능성이 있는 도시, 고령화가 덜한 지역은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집은 여전히 중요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그 가치는 시장이 아닌 미래의 인구와 경제 구조가 결정합니다. 지금 사는 이 집이 앞으로도 당신의 든든한 자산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겐 지금부터의 판단이 중요합니다.